어느 부부가 있었는데 남편이 아주 사업을 하는데 여자를 그렇게 뽑는 거예요. 여자를 그렇게 스트레스를 주는 거예요. 어? 밥을 상을 뒤집고 욕을 하고 짜증을 내고 화내고 분노하고. 그런데 여자는 그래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러는 거야. 어, 아무렇지 남편을 미워를 하지 않는 거예요. 이 남자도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어느 날 물어본 거예요. 여보, 내가 화내는데 기분 나쁘지 않아? 이랬어요. 때 아니에요, 괜찮아요. 여자가 이래요. 그래서 남자가 또 그러면서 에이, 그래도 화낼 거 아니야. 내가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아니라고요, 괜찮아요. 이래서 에이, 거짓말하지 마. 어떻게 자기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풀어? 그랬더니 이 여자한테 하는 말이, 저는요 여보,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 화장실 청소할 때 당신 칫솔로 변기를 닦아요. <laughs>